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래하는 민서다육입니다. 아유, 오늘 어, 주말 아침입니다. 주말 아니고 휴일 아침, 어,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아침에 어, 지금 시간이 굉장히 좀 이른 시간이에요. 여덟 시 조금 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햇볕이 이쪽으로는 들어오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어, 오늘 제가 이렇게 좀 일찍 영상을 찍는 거죠. 왜냐면 우리 조카 결혼식이 있어서 어, 또 아침에 일찍 준비해서 나가야 해서 여러분들과 어, 약속 지키려고 노력 노력 끝에 지금 오늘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우리 이쁜 아가들부터 한번 쭉 한번 보여드리고, 예, 아이고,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여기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여기가 부러졌었네요. 부러졌었는데 부러져 가지고 기역자로 부러져서 그대로 어, 아물어 버렸, 아물어 버렸어요. 아물었어. 상처가 아물었어. 저는 부러진 것도 몰랐는데 그런데 그대, 그대로 아물었습니다. 상처가. 그래서 그런대로 아물어서 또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아유, 우리 뭐 얼큰이 뭐 얼큰이 뭐 뭐, 음, 어, 어, 저 러블리 로즈가 뭐, 어, 얼굴이 크다고, 어, 친구가 자기 러블리 로즈가 얼굴이 크다고 자랑을 하던데, 뭐 제 아이 러블리 로즈는 뭐, 뭐 가당찮아요. 지금 엄청나게 뭐 어디 갖다 내놔도 뭐 얼굴 큰 대회 나가면은 뭐 질 그런 우리 아가는 절대로 아닙니다. 일 등 할 거예요. 일 등. <laughs> 아이고, 오팔리나 어, 열 포트, 열 포트 합식한 아이입니다. 어, 요 오팔리나가, 요 오팔리나, 요, 요 오팔리나가 요렇게 될 겁니다. 요렇게. 어, 요 아이가, 어, 오 년, 오 년 가까이 된 아이네요. 요런 아이에서, 요런 아이에서 한 사 년 좀 넘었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목대가 요렇게까지, 어, 굵어지는데, 어, 요런 아이에서, 요런 아이에서 사 년 넘어서 오 년 가까이 되면 요렇게 된답니다. 아, 어마어마하죠. 자, 우리, 어, 시즐러, 시즐러도 요 아이도, 어, 한 제가 키운 지가, 어, 사 년, 사 년 가까이 됐습니다. 제가 키운 지가. 목대 한번 보세요. 쭉 얼마나 목이 긴 아이인지. 예.
자, 우리 어, 어, 둥근잎 빛이 후리되는 어, 작년 가을에 어, 초코다육이에서 제가 랜덤으로 온 아이입니다. 너무 잘 크고 있어요. 어이구, 우리, 우리 집에 어, 맏딸 홍매화. 이 맏딸이 살림미천이라고 하잖아요. 이 맏딸이 살림미천 짓을 잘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 예쁘게 잘 크고 있는지. 이 맏딸이 반듯하게 잘 크니까 어, 이렇게 동생들도 이렇게 잘 이렇게 크고 있어요. 얼마나 예쁘게 잘 크는지. 세상에. 요 오팔리나랑 요 오팔리나랑 같은 날 새 아이, 새 아이 합식한 아이인데, 요 아이는 목대가 제가 여기에 심으면서 이렇게 목대가 보이시나요? 좀 많이 이래 묻어버렸어요. 그랬더니 요 아이들보다는 목대가 좀 덜 나왔죠. 어, 제가 뭐 얼굴 크기는 비슷합니다. 근데 제가 이게 화분에 심으면서 목대를 좀 많이 묻어버렸어요. 아이고, 요 아이는 지금 어, 바깥에 노숙시킨 지가 지금 한 일주일 조금 넘었어요. 그랬더니 얼굴이 지금 확 줄어듭니다. 얼굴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커져가 쭉 퍼져가지고 이랬던 아이가 지금 얼굴이 이렇게 쭉 퍼져서는 아이인데 이렇게 오므라들면서 지금 많이 얼굴을 지금 작게, 지금 이 아이 지금 햇빛 반대쪽으로 지금 돌려져 있었잖아요. 근데 이 아이처럼 이렇게 이렇게 퍼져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햇빛 본 아이는 이렇게 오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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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퍼졌던 아이가 이렇게 오므라들고 여기가 모주 엄마가 이렇게 오므라들었어요. 그래서 많이 작아졌답니다. 많이 예뻐지고 있어요. 자, 우리 홍매화 가족들. 얘는 같은 지금 요렇게 같은 자리에 이렇게 있어요. 있는데 또 같은 날 같은 집에서 사는 아이예요. 같은 날 같은 집에서. 그런데 요 아이는 지금 요 아이는 굉장히 짱짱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이 아이는 키도 엄청나게 키우고요. 키우고 얼굴도 키우고, 아무리 이래 이렇게 보면 아무래도 흙 거름이 얘가 더 잘 되어 있지 않나. 어, 흙은 같은 흙은 아니에요. 이제 요 아이는 원래가 흙이 있던 아이, 흙이 있던 아이한테 제가 심었던 아이고, 요 아이는 다시 배양토를 만들어서 제가 심은 아이인데, 요 아이는 아무래도 흙이 거름이 조금 더 들어간 것 같아요. 막 이리 웃자라는 것 같잖아요.
막 웃자랑 같이 이렇게, 어, 지금 키가 많이 지금 키우고 있어요. 많이 컸어요, 애가. 그래서 뭐 요런 아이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키를 많이 키워서 또 이렇게 흙을 갖다가 또 이렇게 다시 배양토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크는 상태에서 짱짱하게 또 이렇게 다져지면 되니까. 예. 아이, 우리 주워온 아이, 우리 홍매화 화분 속에 푹 파져 있던 아이, 막 얘들이 막 이렇게 화분 속에 빠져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눌리켜 가지고 잘 크지를 못한 아이를 제가 지금 확 올려줬잖아요. 그랬더니 얘들도 너무 잘 크고 있답니다. 아이고, 오늘 음, 지금 이제 뭐 햇빛이 짱짱하게 나오지 않아서 제가 뭐 이렇게 별로 덥지 않은 속에서 지금 영상을 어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우리 어 요, 요 방울복란 아이, 하, 요 자구 한번 보세요. 자구. 요 자구. 세상에 뾰족한 데 없이 지금 요 뒤쪽에, 요 뒤쪽에 요래, 요렇게 요런 아이, 또 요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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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아이, 뭐 지금 뭐 뾰족한 곳 없이 지금 뭐 마구마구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뭐 어떻게 이 아래, 요쪽에 아래도 한번 보세요. 어떻게 막 완전 징그럽다 할 정도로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구가 어쩜 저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을까요? 하, 아직 음, 햇빛이 쨍쨍하지 않아서 제가 우리, 어, 요 명품 아이들, 어, 이 방충망으로 덮어주지 않았습니다. 어, 조금 있다가 제가 잔치, 에, 가기 전에는 올라와서 덮어줘야 할 것 같은데, 이 아이들이 얼마나 컸나 몰라요. 진짜 진짜 많이 컸어요. 로라비, 로라비가 진짜 어휴, 이게 막 밀려도 밀려 진짜 흔들리지도 않을 정도로 지금 얘가 많이 막 짱짱하게 자리를 잡아서 가지고요. 아우, 이런 애들이 진짜 막 어우, 밀리지도 않습니다. 밀리지도. 이거는 우리 음 뭐지, 이름이, 얘 이름이 없네. 세상에나. 이 이쁜 아기 이름을 제가 안 달아줬네요. 그 요 아이는 요렇게 하니까 움직이잖아요. 여기 지금 하엽이 많이 졌어요. 하엽이 많이 졌다는 아이는 지금 이제 뿌리가 약간의 땅속에 탁 들어가 있지 않고 하엽이 지면서 그 자리가 지금 이제 음 바깥으로 노출이 많이 돼 있어서 이렇게 흔들린다는 거죠. 근데 하엽이 없는 아이들은 요 아이는 아무래도 아이 잘 있겠지, 잘 있겠지. 요런 아이들은 뭐 음, 이렇게 건드려도 진짜 뭐 움직이지도 않을 정도로, 아이고 우리 뭐 요 흑장미는 진짜 뭐 완전히 막 너무너무 막 떼글떼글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아이를 제가 하나 뽑아서 저기다가 어, 화분에다 풀분에다 심었더니 자리가 비었습니다. 참 요 아이들이 어, 프랭크도 요 아이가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느라고 성장을 하고 있느라고 이렇게 물이 쫙 빠져버렸어요. 이렇게 지금 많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로즈페아 젤리 보습금, 이 아이가 얼마나 컸는지 몰라요. 지금 진짜 어마어마하게 컸습니다. 아유, 실버 샤크 얘도 지금 하엽이 많이 졌습니다. 하엽이 밑에 보면 이렇게 하엽이 많이 졌어요. 엉뚱한 데다가 비추고 있네요. 자, 레드 홀리, 레드 홀리, 핑클. 얘는 진짜 어, 여기 저희 집에 와서 지금 엄청나게 컸어요. 핑클, 핑클이가 세상에. 그리고 어, 곰마리아도 지금 짱짱하게 많이 많이 컸습니다. 기비 보세요. 간츠, 간츠, 간츠도 많이 컸습니다. 진짜 제 요, 요 손톱만하게 해서 온 아이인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머큐리. 아유, 우리 홍상 생술도 여기 내놨더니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얘는 까미유 꼴로 델, 델, 젤, 젤라야, 젤라야? 이름이. 얘, 아, 요 아이는 금인데 음, 아주 진짜 빠듯하게 크는 것 같아요. 많이 쑥쑥 자라고 그런 아이는 아닌 것 같으네요. 자, 저 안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제가 또, 아이고, 우리 바위솔 아이들, 어, 요 아이들 한번 보세요. 바위솔이 아니고 얘가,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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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갈아 먹을 수 있는 거, 식용되는 요 아이 이름하고 얘가 같은 건데 색깔이 얘는 뭐 청, 청머시기고 얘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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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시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름표를 적어 놔야겠네요. 바이솔 아이들, 우리 진주 레크리스 너무너무 요 아이들은 빨갛고 빨갛고 얘는 뭐 빨갛다 못해 지금은 뭐 흑장미 색깔로 변하려고 합니다. <laughs> 여기에 보니까 어, 왜 이렇게 마사가 이렇게 흘렀나요? 이렇게 마사가 흘렀나 보면 또 저놈의 까치가 와서 제지레를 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엄마, 이게 왜 이래? 왜 얘가 왜 이상하네. 생장점을 다 깔아먹었는 것 같은데. 아우, 나는 저, 어, 그 뭐야, 어머나. 어우, 얘를 한번 파봐야 되겠네요. 아니, 저 까치가 그랬나? 아니, 흰나비 애벌레가 저기에 지금 여기 아이들이 제가 이게 그때 거는 그때 껍데기만 있고 겉에 껍데기만 있고 이 속이 하나도 없어요. 속이. 어머, 뭐가 또, 또 이상하네. <clears throat> 이게 흰나비 애벌레가 이렇게 얘들을 자꾸 이렇게 갉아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머, 맞네, 맞네. 이거 또 잘라놨네. 이렇게 잘라놨어요. 어머, 맞네. 이렇게 다 잘라놨네. 아우, 얘들을 또 파봐야 되겠네. 미치겠네. 어머, 세상에 못 살아. 이 살충제를 또 한번 또 싹 쳐야겠네. 아우, 내가 못 살아. 이 지금 이 노숙을 이렇게 애들이 노숙을 이렇게 시키니까 어, 흰나비, 이게 그 흰나비가 그렇게 제지레를 한답니다. 제지레를 이렇게 알을 까놔 가지고요. 알을 까놔 가지고 이렇게 아이들 생장점을 이렇게 저렇게 다 깔아 먹어요. 얘들도 그 흰나비, 흰나비 그 저거 애벌레였다고 하네요. 제가 지금 알아보니까 어, 제가 저 두 마리를 잡아갖고, 아, 내가 못 살아, 못 살아. 아유, 못 살 거는 둘째 치고 어제 또 제가 어, 경인의 옥상, 경인의 농장에 가서 친구 농장에 가서 이렇게 어, 또 이렇게 아이들, 이쁜 아이들 쇼핑을 봐왔답니다, 여러분. 트윈베리, 트윈베리를 어, 내 아이를 품어왔어요. 어제 어, 어제 이제 사가 와서 어, 빗물 받아 놓은 걸로 제가 물을 듬뿍 줬더니 세상에 얘들이 지금 단단해졌어요. 어머, 세상에 단단해지고 그 하루 만에 세상에 요렇게 요렇게 빨갛게 끝입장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답니다. 세상에나. 요 아이 넣었던 하울랴도 가지고 올 때 어제 진짜 하루 만에 요렇게 물이 들었어요.
어우, 세상에나 세상에나. 요 우리 라즈 아가도 요 하루 만에 이렇게 꽃잎이 이렇게 물이 들었답니다. 진짜 푸릇푸릇한 아이였거든요. 정말 푸릇푸릇한 아이로 가져왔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이렇게 꽃잎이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미니 부자 템플, 미니 부자 템플, 템플 요 아이도 어, 좀, 어, 까만, 까만 이게 살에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나오는 아이가 너무 예뻐서 제가 하나 또 이렇게 품어왔고요. 금왕성도 제가 새 아이를 가져와서 이제 합식을 하려고요. 이렇게 품어왔습니다. 그리고 어, 어, 아라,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 요 아이 품어왔습니다. 자구가 지금 따글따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네, 아, 카메라를 어디다 비추고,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개. 자구가 지금 일곱 개 달려 있어요. 일곱 개. 아니네, 여섯 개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가, 자구가 여섯 개가 달려 있습니다. 요 자구가 다 자란다고 해도 벌써 모주랑 어, 일곱 식구가 되네. 일곱 식구. <laughs> 세상에 하루 만에 이렇게 물들은 우리 아가들, 품어온 우리 아가들 정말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아유, 세상에 저 바깥에 어머, 나 못 살겠어 정말. 저, 저 아이들을 제가 또 어, 관찰을 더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여러분들과 영상을 인사드리고 나서 제가 어, 좀 저 아이들을 제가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 어이구, 우리 많이 자라는 우리 아가들 보시면서 오늘도 힐링 많이 많이 하시고요. 행복한 휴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한그 한그 사랑합니다.